안녕하세요, 희아입니다. 어김없이 등장하는 분무기. 어디서 개가 짖지? 오늘은 추상화를 그려볼 건데요. 제가 추상화도 참 좋아하거든요. 먼저 흰색 물감을 한번 깔아줍니다. 물을 미리 뿌려놔서 잘 발립니다. 그리고 이날은 뭔가 다크한 색감이 끌렸어요. 그래서 나와라. 그래서 아무튼 청보라 색감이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붉은 계열과 파란 계열을 차례차례 섞어주기로 합니다. 자, 이제 바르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상당히 뻑뻑하네요. 당황하지 않고 발라줍니다. 이 유행어 알면 나랑 동년배. 이렇게 물감이 잘 발리면 기분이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남은 물감으로 잘 안되네요. 됐다. 마지막 부분은 왠지 흰색을 덧칠하고 싶었어요. 이유는 없습니다. 나쁘지 않죠? 아직 안 끝났어. 뭔가 허전해서 좀 더 그리는 중입니다. 추상화를 그릴 때는 의식적이지도 무의식적이지도 않은 뇌 상태인 것 같아요. 좋았어. 위에도 해주고 여기, 저기, 여기, 거기, 저기, 뿅뿅, 뿅뿅, 또록또록, 또록또록. 죄송합니다. 바탕색은 혼색으로 했기 때문에 그 위에는 좀 더 쨍한 색감이 올라오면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어 빨간 색깔, 초록 색깔을 한번 칠해봤습니다. 사실 이 그림을 그릴 땐 한여름이었거든요. 근데 에어컨을 안 못 틀어서 선풍기로 연명할 때라 바람소리가 들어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은 왠지 흑백이 어울릴 것 같아서 칠해줍니다. 위에는 왠지 농도를 연하게 어울릴 것 같아서 물을 좀 많이 섞었습니다. 짜잔. 제목은 저도 모르겠고 사람마다 느끼기 나름이겠죠. 이따가 영상 하나 더 올라오니까 망간부.